네, 안녕하세요. 박정민입니다. 연휴의 시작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제 한 해가 시작되는데 여러분들한테 어, 저희 영화가 어, 기억에 남는 영화로 어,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저희한테는 개인적으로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여러분들께도 어, 재밌는 영화로 기억되길 바라고요. 어, 연휴 잘 보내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최선호 역할 맡은 신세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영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재미있게 보셨다면 주변에 좋은 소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영화가 정말 진짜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꿰인 것처럼 그렇게 영화가 잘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예, 이 영화 주변 분들한테 많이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금태역 연기한 이신기입니다. 아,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뭐 세경이 또 인성이 형님, 해준이 형, 여기 유진이 팬도 다 많으신데 혹시 제, 제 팬은 없나요? <laughs> 네, 있어요? 아, 고맙습니다. 네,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임대리 역을 연기한 정유진입니다. 설 연휴 첫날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희 이렇게 실제로 또 막 어, 보니까 어떠세요? 정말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? 아유, 감사합니다, <laughs> 여러분. 어, 저희 영화 이렇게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널리 널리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저희 어, 오늘 좀 힘 좀 받아가고 싶어요. 제가 휴민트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? 네. 자, 여러분 씩씩하게 가열차게 휴민트! 감사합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조인성입니다. 아, 이렇게 어, 연휴의 시작에 어, 이렇게 객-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가오는 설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어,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